감사합니다. 성경은 출애굽기 5장 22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아멘. 오늘 본문 22절에서 모세가 하나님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라고 항의조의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라고 한 말의 의미에 대해서 몇 가지로 생각하려고 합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어떤 심정으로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라고 한 것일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또다시 더 크게 학대를 당하는 바를 애처롭게 가슴 아픈 심정에서 말한 것입니다. 모세의 이런 심정이 이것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애시당초부터 가지고 있었던 것인데 출애굽기에 2장에 가서 보면 모세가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자라 장성한 후에 자기 백성 이스라엘이 고역당하는 현장에 나가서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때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이를 본 모세가 무슨 일을 합니까? 2장 12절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런 내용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모세는 자기 민족, 자기 백성에 대한 사랑이 대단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모세보다 이스라엘을 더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를 애굽 왕 바로에게 보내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위해 모세에게 이스라엘을 구하라고 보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께 어떤 심정으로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라고 한 것일까요? 이유는 하나님께서 시키는 대로 일한 결과가 이렇게 된 것을 따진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의 이 말은 하나님이 지시한 대로 하면 모세가 그것을 받아들이고 이스라엘에게 크게 유익이 될 것으로 여긴 것입니다. 한마디로 모세는 우물에서 숭령을 기대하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시키신 대로 하면 그 자리에서 모든 것이 다 해결될 것으로 믿었습니다.
모세가 이런 일사천리의 생각이 좌절되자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라고 한 것입니다. 왜 내가 생각한 대로 안 되게 하신 것이냐고 한 것입니다. 이것이 잘못된 것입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이지 하나님이 우리의 일꾼이 아닙니다. 일꾼이 그 주인이 하라는 대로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끝입니다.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에게 고통을 안겨주시려고 모세를 바로에게 보낸 것이 아닙니다. 모세가 바로에게 다녀온 다음에 이스라엘이 더 큰 학대받는 것은 출애굽을 시키려고 하시는 과정의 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스라엘과 모세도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과정을 결과로 오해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 그 어떤 난관과 고난도 참습니다. 하나님의 일도 이렇게 알고 어려운 과정 중에 힘을 잃거나 좌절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께 어떤 심정으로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라고 한 것일까요? 더 이상 하나님이 시키시는 일을 할 수 없다는 뜻으로 이런 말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의 이런 태도는 우리 속담의 첫 술에 배 부르랴 하는 말이 있는데, 이 말의 뜻은 어떤 일이든지 단번에 만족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첫 술을 먹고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계속 밥술을 뜹니다. 그런데 모세는 시키는 대로 했는데 좋은 성과가 없었기 때문에 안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6장에서 여러 말씀으로 설득을 합니다. 그런데도 모세가 6장 12절에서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바로가 어찌 내 말을 들으리까, 나는 입이 둔한 자라고 하고, 6장 30절에서는 나는 입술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까라고 시키시는 말을 더 이상 할 수 없다고, 안 한다고 한 것입니다. 우리가 땅을 팔 때에 삽으로 안 되면 곡괭이로 하고, 그래도 안 되면 이것보다 더 강한 도구를 동원합니다. 하나님의 일도 이렇게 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런 사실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 제일 무서운 적은 안 된다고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께 어떤 심정에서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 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라고 한 것일까요? 그러면서 더 이상 일을 왜 하지 않겠다고 한 것일까요? 23절에서 잘 나타납니다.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라고. 하나님도 더 이상 이스라엘을 구원하지 않으시려니까 사장의 일이 생겨지게 한 것이라고 한 것 아닙니까? 라고 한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서 알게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내 마음대로 하나님의 뜻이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단정하는 것인데 이것은 매우 위험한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생각이 없으시니까 자기가 바로에게 말한 대로 진행하지 않으시고 자기가 바로를 만난 후 이스라엘에게 고통이 생겨지게 한 것으로 여긴 것인데 이것은 모세의 오해입니다. 이처럼 사람의 이해 정도는 매우 낮습니다. 그래서 로마서에서 말씀하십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에 풍성하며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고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섭리와 말씀에 대해 내 생각으로 판단할 것이 아니라 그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아멘 해야 합니다. 그러면 모세가 하나님이 시키시는 일을 하다가 무슨 일을 당했길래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라고 한 것일까요? 모세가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했다가 무슨 일을 당했다고 합니까? 모세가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바로를 찾아가서 이 백성을 보내라고 합니다. 그러자 5절에서 바로가 무엇이라고 합니까? 이제 이 땅의 백성이 많아졌거늘 너희가 그들로 노역을 쉬게 하는도다라고 하면서 자기 신하들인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에게 이런 명령을 합니다. 벽돌을 굽는 일을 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짚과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집을 짓게 하라고 시킵니다. 8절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그들이 전에 벽돌의 수요대로 만들게 하고 감하지도 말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건초와 짚을 직접 구해다가 전과 같이 벽돌을 구워야 하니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을 겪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타합니다. 이런 일을 당한 그들이 감독을 찾아가 호소를 하고 바로를 찾아가 항의를 합니다. 이런 일이 모세로 생긴 것임을 알게 되자 이들이 모세를 만나서 20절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 도다라고 합니다. 모세가 이렇게 사심 없이 하나님의 시키는 대로 했음에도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되자 하나님 모세의 입에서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라고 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사실에도 알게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일을 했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박수 갈채를 받고 하는 일이 형통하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정반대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고 주의 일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는 사람이 바로 선 사람이고 바른 믿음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께 어떤 심정으로 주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라고 한 것일까요? 자기 민족 이스라엘 사람들이 학대받는 것이 마음이 아프고 슬퍼서 그랬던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학대받는 것을 좋아하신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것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려운 시험을 당할 때에 절대 하나님이 그것을 좋아하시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이 학대를 받게 하신 것은 보다 더 큰 것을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절대 그것을 부정적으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5장에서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셨고 시편에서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고 했습니다. 심지어 디모데서에서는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라고까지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주의 일을 하다가 어려움을 겪을 때에 실망이 아니라 오히려 로마서 8장 28절 말씀대로 해야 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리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런 신앙을 가지게 될 때 어떤 중에서도 시험이 아니라 더 큰 담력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라고 했는데 어떤 중에서입니까? 오늘 본문 22절에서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라고 합니다. 이것이 모세의 훌륭한 점입니다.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했다가 바로에게 거절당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항해를 받는 힘든 중에서도 자기에게 일을 시키신 하나님을 또다시 찾은 것입니다. 바로 이 믿음을 가진 자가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살아도 죽어도 주를 찾는 것인데 주님이 이런 사람을 귀히 여기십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해야 합니다. 어려워도 기뻐도 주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이렇게 하면 하나님도 그와 함께 계셔서 그를 도우십니다. 그런데 사람이 이렇게 하지 않고 어려울 때 세상으로 넘어집니다. 그리고 다른 것을 찾아 헤맵니다. 그러면 진짜로 그는 실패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라고 하자, 그러면 하나님이 모세보다 이스라엘을 덜 사랑하셔서 그들에게 학대를 받게 하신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우리를 제일 사랑하시는 분이 누굽니까? 이것에 대해서 이사야서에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고. 우리가 이 말씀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이 세상에서 우리를 제일 사랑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은 부모님보다, 내가 내 일가 지친보다, 그리고 내 남편보다, 내 아내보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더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모세가 하나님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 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라고 하나님께 그 책임을 물을 것이 아니라 주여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고 있습니다 했어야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자기 백성들을 괴롭히십니까? 라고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괴로움 중에 있습니다라고 보고를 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들도 어려움에 있을 때 하나님 왜 나에게 이렇게 하십니까가 아니라 제가 몹시 어려움 중에 있습니다. 혹 내가 잘못한 것이 있다면 나를 용서해 주시고 깨닫게 해달라고 먼저 나를 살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을 위해 일꾼 삼으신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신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많은 사역자를 세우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아무리 어려워도 맡기신 일에 최선을 다 해야 할 것입니다. 모두 이렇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